비 내리는 한강공원에서 경찰과 지자체, 대학생 등 다양한 지역 구성원들이 함께하는 순찰 활동이 열렸습니다. 여름철 한강변 안전 문제에 대비하고 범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인데요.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.
우리 자율방범 연합대장이
여름밤 반포 한강공원에 형광색 방범조끼와 경광봉을 든 순찰대원이 가득 모였습니다. 경찰과 지자체, 지역 주민들이 함께하는 합동 순찰 활동이 열린 겁니다. 한강공원은 시민들의 대표적인 휴식 공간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만큼 범죄 취약구역이 되기도 합니다. 또 장맛비로 인한 사고 등 안전 문제에 노출되기도 쉽기 때문에 방배경찰서는 이번 합동 순찰을 마련했습니다.
어, 서초구청하고 저희하고 또 자율방범대, 생활안전협의회 각 유관단체들과 함께 어, 이 피서철이 끝나는 그 시기까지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좀 휴식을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이날 순찰에는 방범대원 모자를 쓴 채 나타난 전성수 서초구청장도 참여해 앞으로도 주민 안전을 지키기 위한 활동에 최대한 함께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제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우리 서초 구민의 사실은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게 첫 번째거든요. 사실은 이미 여러분들께서는 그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. 바로 저 서초구청장 전성수와 여러분이 하시는 일은 똑같은 목표, 똑같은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
또 백석예대 경찰경호학부 학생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자율방범대원 등도 힘을 보태며 지역 안전을 위한 합동 순찰의 의미를 더했습니다.
한강에 위험이 될 만한 부분에 대해 시민분들이 계시면 거기서 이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고, 없으셔도 이제 저희 스스로가 더 한 번 더 반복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방배경찰서는 이번 합동 순찰 이후로도 여름 피서철이 끝나는 시기까지 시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예방활동에 매진할 계획입니다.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.